그때 녹음할 때 이제 제 파트 끝나고 이제 은호 형이 바로 나오잖아요.
예. 맞아요.
막 이렇게 꺾는 부분이 그 처음 날에 안 됐어요.
예. 예. 맞아요.
그 너무 어려워 가지고
깜짝 놀랐어요. 제가 안 돼가지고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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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안 되면서 이제 차 뒷자리에 이제 같이 타서 가는데 하, 너무 이렇게 이제 주눅이 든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'아, 나 왜 이렇게 못하지?' 막 이러면서.
맞아요. 그때 스트레스 받았습니다.
그래 가지고 막 예, 그러다가 이제 제 손을 이렇게 딱 잡고 "아, 하민아, 진짜 너가 있어서 든든하다." 막 이러면서 얘기하는 거예요.
<laughs> 아, 제가 그랬어요?
예, 그래 가지고 제가 "아, 형, 나 진짜 형, 형은 진짜 음원이야."
어.
이러면서 "형 진짜
아.
음.
누구보다 잘하고" 막 이렇게 위로하고 있었어요.
네.
그러고 있다가 계속 얘기하다가 은호 형이 갑자기 "하, 근데 우리 손은 언제부터 왜 잡고 있었던 거야? <laughs> 이거 손 이제 놔도 될까?"
<laughs> 뒤늦게 파악을 한 거예요.
예.
어?
예.
현실 파악. 너무 심취해 있다가
한 십 분 동안 잡고 있으니까 이러고
예.
어?
있다가 "근데 이거 우리 왜 잡고 있는 거야?"
왜 근데 <laughs> 네네. 네.
<laughs> 이래 가지고.
네, 사실 그 부분이 이제 형들도 노아 형이 그때 디렉할 때 제가 그때 저희가 스케줄이 너무 바쁘고 정신이 없, 계속 작업 녹음 계속 이랬잖아요.
음.
맞아, 맞아. 바빴죠. 엄청 바빴죠.
네, 그 녹음 끝나면 또 작업실 가가지고 새로 곡 만들고 또 수정하고 막 계속 이래서 제가 왠지 모르게 충분히 할 수 있는 파트였는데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노아 형도 야, 왜 그래 너? 막 이러면서 그랬는데 너무 약간 너무 부족하게 느껴져서 그래서 집에 가서 목이 쉴 때까지 그거 했어요.
음. 아. 네.
연습 말 안 하고.
아이고. 예.
에이, 하지 말라니까.
네.
그냥 연습하지 말라 했어. 왜냐면
네.
그러니까 완벽.
목이 안 좋아지는 게
네.
음.
들리니까. 아니 오늘 푹 쉬고 어차피 다음 녹음 있으니까 스튜디오
음.
스스로 자존심이 상했습니다.
잡아놨으니까 푹 쉬라고
예. 진짜 형 우리가 그
네.
했거든요. 네.
완벽해요.
그러니까 안 좋은 컨디션에도 잘 해낼 수 있어야 그게 프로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걸 못 해낸 거가 너무 약간 좀 그래서
음.
아, 아니에요,
어쨌든
음.
은호 씨.
<laughs>
그래서 저는 은호 씨에게 외계인미를 느꼈습니다.
네. <laughs>
아.
맞아, 맞아.
맞아.
왜냐면은
예.
감사합니다.
외계.
맨날 녹음실 들어가면 너무 잘하니까
네. 네.
맞아, 맞아, 맞아.
예.
로봇처럼. 그래서 아, 쟤는 진짜 외계인미가 없다 생각했거든요.
예.
근데 그때 처음으로 이제 너무 딱 이제 너무 막 한참을
음. 너무 잘해.
네.
헤매더라고. 그래서 저는 밖에서 되게 뿌듯했어요. 아, 얘도 같은 똑같은 외계인이구나. <laughs> 어, 다행이다.
아.
네.
네.
<laughs>